안녕하십니까. 여의도24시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원래 오늘 아침에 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킹메이커 행보에 대해서 비판하는 영상을 올린 바가 있습니다. 제가 그 썸네일 사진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렇게 하는 그 사진을 썼습니다. 그래놓고 윤석열 전 대통령을 향해서 킹메이커라고 했습니다. 영상의 제목은 대선판 흔드는 킹메이커 윤석열의 정치력 뭐 이런 취지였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반어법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거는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 킹메이커는 킹메이커다. 지금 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정치 행보가 사실상 국민의힘의 대선 정국을 더 불리하게 만들고 있고 이재명의 그 대권가도를 더 탄탄하게 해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킹메이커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의 킹메이커 노릇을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이 하고 있다 라고 비판하는 영상을 올린 겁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정치적 행보를 하지 말아야 된다. 그야말로 정말 가만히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를 한 날 공교롭게도 이 윤석열의 변호인단에서 오늘 그런 공지를 올렸습니다. 윤 어게인 신당 이걸 갖다 제안하는 기자회견을 하겠다. 내일 하겠다 라고 밝힌 겁니다. 그야말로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제 후배가 카톡으로 이와 관련된 소식을 저한테 알려줬을 때 저는 이제 그 카톡 그 답장을 비속어를 썼습니다. 비속어. 정말 간단한 비속어를 썼습니다. 그 정도입니다. 할 말이 없었습니다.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자들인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윤석열 전 대통령이 지금 신당을 만들 명분이 있습니까? 실력이 있습니까? 아니면 지지층이 있습니까? 대체 왜 만든다는 얘기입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이 정치 활동을 할 수가 있는 사람입니까? 없는 사람입니까? 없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공직선거에 나갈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럼 대체 저 정당의 목적은 무엇이냐? 뭐냐 그 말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저 정당이 왜 지금 이 판국에 나와야 되느냐? 이것도 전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판국에 윤석열 어게인 신당을 만든다. 그게 너무나 속이 보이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 국민의힘 안에서조차 아 이렇게 되면 윤석열이 배신자 아니냐 이런 소리가 나왔다는 겁니다. 근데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도 참 어처구니가 없는 게 이미 윤석열 전 대통령은 국민을 배신했습니다. 국민을 배반했습니다. 국민적 신임을 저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재에서 파면이 됐습니다. 헌법 질서에 정면으로 도전했고 헌법 질서를 무시했고 헌정을 유린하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 자격이 없다. 그래서 파면당했습니다. 파면당한, 아웃당한 대통령을 앞세워서 신당을 만들어, 그리고 지금 이 조기 대선 정국, 이 조기 대선이 왜 열립니까? 여러분들 바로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에 의해서 탄핵 정국이 진행됐고 그 탄핵 심판의 결과에 의해서 지금 현재 조기 대선이 치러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 원인 제공자를 앞세워서 신당을 만들어, 여러분들 이게 상식을 가진 자들의 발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이자들이 하는 얘기는 윤석열 전 대통령과 얘기한 바 전혀 없다, 논의된 바 전혀 없다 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상식에 비춰서 어떤 특정인의 이름을 갖다가 앞세워서 신당을 만드는데 그 특정인한테, 더군다나 윤석열 전 대통령의 변호인단이라고 한 자들이 윤석열 전 대통령한테 보고하지 않았겠습니까? 승인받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끝까지 이렇게 선을 긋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놓고 4시간 만에 이걸 갖다 철회를 했습니다. 왜 철회합니까? 그 어디에서도 환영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윤석열 전 대통령이 뭐 한동훈 전 대표한테서 무슨 배신을 당해가지고 저렇게 정치적 위기에 처해 있다. 한동훈만 아니었으면 윤석열 대통령 계속 할 수 있었다. 한동훈만 아니었으면 윤석열 국정운영 계속 그렇게 원만하게 할 수 있었다. 이런 착각들을 하고 있는데, 이런 가상세계에 자기만의 가상 시나리오를 쓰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전혀 그게 사실과 다르지 않습니까? 전혀 우리가 지금 현실 세계에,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세계에서 일어난 일과는 전혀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윤석열 전 대통령을 앞세운 신당이 출연한다고 할 경우에는 국민의힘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을 옹호해줄, 지지해줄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겠냐 그 말입니다. 그야말로 자충수다. 그야말로 정치적인 자해일 뿐이다. 왜 윤석열 전 대통령은 항상 이런 자충수만 두고 이런 자해만 하는 것일까? 왜 자기 자해에서 끝나면 되는데 왜 항상 공멸을 초래하는 이런 최악의 악수를 항상 두는 것일까? 그래놓고 뭔가 자기는 나는 큰 그림을 그리는, 나는 뭔가 이렇게 거대 구상을 하는 사람이라고 착각을 하는 것 같은데 전혀 아니오시다라 그 얘기입니다. 더군다나 신당을 지금 추진한다고 했던 그 자들이 누굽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의 변호인단인데 배의철, 이름도 처음 들어보는 변호사인데 겨우 이런 자들이 윤석열 전 대통령을 앞세워서 신당을 만든다고 했을 때 그 신당의 영향력, 파급력, 그 신당의 정치적인 위상 이런 것들이 과연 어떻게 되겠습니까? 만드나 마나한 정당을 만들었다가 괜히 윤석열 전 대통령만 더 정치적인 위기에 직면할 수밖에 없다. 그 말입니다. 왜 이런 항상 자멸의 길로 빠지냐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 배의철이라는 사람이 이제 이 기자회견을 취소를 한다고 공지를 하면서 올린 입장문이라고 해야 될까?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읽어보면서 조목조목 좀 비판을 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이제 이 모니터를 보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의철 변호사입니다. 윤 어게인 신당 제안 기자회견 유보를 공지합니다. 탄핵 결정 이후 10여일이 넘는 시간 동안 자유진영의 수많은 시민사회단체를 만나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결론은 신당 제안으로 전국 각지에서 들불처럼 일어나고 있는 윤 어게인 운동의 동력을 하나로 모아 윤석열 정신에 따라 국민의 힘을 견인하고 윤석열의 가치가 계승되어야 함을 말해야 한다는 점에 의견이 대체로 일치하였습니다. 라고 했는데, 여러분들 전국 각지에서 어디 윤석열 어게인 운동이 지금 일어났습니까? 아니 지금 서초동 아크로비스타에도 윤석열 지지자가 한 명도 없고, 그 다음에 탄핵 선고 이후에 파면당한 이후에도 그 무슨 자기들이 윤석열을 위해서 그 자리에서 할복이라도 할 것처럼 자기들이 무슨 뭐라도 할 것처럼 했던 자들이 파면 선고 나자마자 뭡니까? 밀물처럼 뭐 밀물이 이렇게 썰물처럼 싹 사라졌지 않습니까? 어디에서 전국각지에서 들불처럼 일어나냐 그 말입니다. 그리고 또 윤석열 정신이란 게 대체 뭡니까? 아니 정말 물어보고 싶은 게 윤석열 정신이 뭐냐 그 말입니다. 정말로 궁금합니다. 대체 뭐 어떤 정신과 어떤 가치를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이 얘기했고 그가 그런 가치를 위해서 어떤 희생을 했고 그가 그 가치를 위해서 그걸 실현하기 위해서 정말 희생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와 같은 상황에 처했다고 생각을 하냐 그 말입니다. 윤석열 정신이 대체 뭐길래, 그게 뭐길래 지금 신당을 만든다 그 말입니까? 윤석열의 가치라는 게 대체 뭐냐 그 말입니다. 윤석열은 우리 국민한테 분명히 공정과 상식, 원칙과 정의를 얘기했습니다만 공정했습니까? 상식적이었습니까? 원칙을 지켰습니까? 그게 정의로웠습니까? 윤석열의 국정 운영이? 근데 윤석열의 가치를 계승한다고 하는 이자들의 정신 상태는 대체 우리가 어떻게 평가를 해야 되냐 그 말입니다. 이에 대통령 변호인단의 청년 변호사, 여기도 그놈의 청년이 등장한다 그 말입니다. 그냥 변호사면 변호사고 그러면 되지 왜 거기서 항상 꼭 청년이 등장하냐 그 말입니다. 이거는 자기들의 어떤 정치적인 속셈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드러나는 표현 아니겠습니까? 청년 변호사 5명이 자유진영 전체의 윤 어게인 신당을 제안하여 청년들의 함성과 대통령님이 말하고자 했던 가치에 대한 국민들의 열망을 담을 그릇을 만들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의 가치란 게 뭐냐? 이에 대해서는 대통령님께 말씀드리기도 했던 사안입니다. 그러니까 기사를 보면은 윤석열 전 대통령과 논의된 바 없다고 했지만 이미 여기에 대해서는 윤석열 전 대통령한테 얘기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말씀드렸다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현 시기 조기 대선 국면에서 윤 어게인 신당 제안이 대통령님의 의중이나 뜻 혹은 영향력 행사 등에 대한 여러 오해를 낳을 수 있어. 저는 이것도 어처구니가 없는 게 이거를 미리 생각하지 못합니까? 사전에 이런 거 하나도 생각하지 못합니까? 아니 정말 단편적이고 정말 근시안적인 사고 체계가 아닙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 판국에 윤석열 신당, 윤 어게인 신당을 만들 때는 당연히 이런 오해, 이런 추측이 난무할 것이다 라는 걸 예상 못하냐 그 말입니다. 이 정도의 정무적 판단 능력도 못하는 자들이 무슨 신당을 만들고 윤석열의 가치가, 윤석열의 정신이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 무슨 정신과 가치를 계승해서 정치를 하겠다는 얘기입니까? 이런 자들이 지금 이 판국에 왜 정당을 만드냐 그 말입니다. 왜 얼토당토하는 정말로 그 누가 봐도 이런 정치적인 실력은 정치적인 실력이라고 하기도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이 사람들은 정치인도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이런 상황에서 오해를 낳을 수 있어 기자회견으로 이를 공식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 판단은 여러분들 진작에 했어야 됩니다. 그 판단은 진작에 했어야 되고 애초에 윤 어게인 신당을 입 밖에도 꺼내지 말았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와서 이런 소리를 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저희 청년 변호사 5명은 여러분들 여기서 계속 지네들이 청년 변호사니 5명이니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 여러분들 뻔히 아시지 않습니까? 대통령님을 탄핵 이후 직접 만나 오랜 시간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저는 대통령님을 3번 뵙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대통령님의 의중은 청년들의 자발적인 윤 어게인 운동이 정치 참여로 나타나야 하며 청년들의 순수한 정치운동에는 아버지처럼 함께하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또 이 사람이 자백을 한 게 뭐냐면 결국에는 윤석열 전 대통령도 윤 어게인이라는 그런 비상식적인 비합리적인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헌법 체계 아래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그런 주장을 하는 자들, 그 사람들이 청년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대학생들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대학생들의 무지 몽매함을 꾸짖고 계몽시켜야지. 오히려 그 사람들 계몽시켜야지. 정치 참여로 나타나야 한다. 정치 참여로 나타나야 한다는 게 뭡니까? 정치 세력화를 의미하는 것이고, 정치 세력화라는 게 뭡니까? 바로 정당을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당을 왜 만듭니까? 결국엔 뭐 앞에서는 뭐 윤석열의 정신과 가치 계승이라고 했지만 결국엔 윤석열을 보호하는, 윤석열을 옹호하는, 윤석열을 무조건 추종하는 그런 정당을 만들겠다는 그거 의도 아니겠습니까? 정말로 답답합니다. 아니, 답답하지도 않습니다. 정말로 끝까지 이렇게까지 윤석열이란 사람이 이 이재명의 킹메이커 노릇을 하려고 하고 있구나라는 것들이 여기저기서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안타깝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안타깝다는 거 아닙니다. 이 대한민국의 보수 진영이 안타깝고 이 이재명의 집권을 걱정하는 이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정말 안타깝다 그 말입니다. 그 와중에 이런 윤석열 전 대통령을 내세워서 앞세워서 또는 이 윤석열 전 대통령과 합세해서 무슨 정치 활동을 하려는 자들, 정말 이 자들도 안타깝습니다. 이 자들의 정무적 판단 능력 너무나도 처참합니다. 그리고 백의철이라는 사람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분통함을 느낍니다. 결국 청년들이 독자적인 정치 세력화를 하지 못하면 이 땅의 청년들은 다시 기존 국힘의 앵벌이, 총알바지, 병풍이라는 말을 들으며 이용될 것이고 시민사회와 대안언론 유튜브 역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특히 국힘으로부터의 압박이 오늘 하루 빗발쳤습니다. 라고 했는데 압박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비판은 여러분들 여기저기서 아마 거세게 제기됐을 겁니다. 그리고 또 이 사람이 무슨 청년들이 국힘의 앵벌이 총알바지 병풍이라고 했는데 지금 윤석열 어게인을 외치고 있는 그 청년들이라고 하는 자들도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이야말로 지금 정말 비상식적이고 비합리적인 구호에 현혹돼서 정말 초현실적인 그런 구호에 현혹돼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총알바지 병풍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정말 그런 미몽에서 깨어나길 바랍니다. 정말 계몽되길 바랍니다. 나이도 젊지 않습니까? 앞날이 창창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국민을 배반했다고 평가받는, 그래서 실제로 파면당한 그 대통령의 정신과 가치를 계승하겠다고 자기의 그 젊은 날의 시간과 그 자기의 소중한 에너지를 갖다가 거기에다가 낭비하냐 그 말입니다. 전 정말 진심으로 걱정돼서 하는 얘기입니다. 배의철 또 이런 얘기합니다. 우리는 대통령님을 지키고자 전국의 윤 어게인 운동을 하나의 정치 세력으로 모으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님이 말씀하셨던 자유시장 경제, 법치주의, 여기서 나옵니다. 법치주의. 그러면 윤석열 전 대통령이 법을 뭐 준수했습니까? 법을 어겼지 않습니까? 헌법을 어기고 법률을 어겼습니다. 공정과 상식? 제가 아까 물어봤지 않습니까? 정의? 제가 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청년의 이름으로 썩어빠진 정치권에 외치고 싶었습니다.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윤석열 정신에 따라 일어서고자 했습니다. 읽으나 마나 별로 3년 하나 5년 하나 이거하고 똑같이 뭐 읽으나 안 읽으나 뭐 어떤 얘기를 할지 뻔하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결국에는 정말로 이 윤석열 전 대통령 본인을 비롯해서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정무적인 감각, 판단 능력은 그야말로 처참한 것 같다. 그 처참함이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초월하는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더 어떤 악수가 나올지도 모르겠다. 그럼에도 그걸 미리 각오를 하고 이런 어떤 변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그냥 상수로 여기면서 정말 이런 초대형 악재들에 대비를 해가면서 이 선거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그런 각오들이 이 국민의힘 지지층 또는 대한민국 보수진영 지지층 안에서 이렇게 공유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여러분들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 그리고 또 영상 시청과 채널 구독을 권유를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이제 휴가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휴가다 보니까 아침에 올려서 많은 분들이 안 보셨는데 이 영상과 연관해가지고 제가 오늘 아침에 올렸던 영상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댓글 후원을 해주신 연꽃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마 오늘 영상은 이제 요걸로 끝인 것 같은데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